사순절 18번째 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말씀은 이사야서 55장 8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과 다르고 또 하나님의 길이 우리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하나님의 길이 우리의 길보다 높고 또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보다 높다. 오늘 말씀이 한 가지 상기시켜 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무익함, 우리의 불완전함, 그리고 그것을 채우시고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완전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입니다. 그래서 교만하지 말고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인 것처럼 우리의 길이, 우리의 선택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선택인 것처럼 착각하지 말라. 제가 오늘 말씀을 메시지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너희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나는 너희가 일하는 방식으로 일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포고다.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처럼 내가 일하는 방식은 너희의 방식을 초월하며 내가 생각하는 방식은 너희의 방식을 뛰어넘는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의 방식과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주의 말씀 안에 믿음으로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오늘도 모두 화이팅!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엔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